뭐야.
뭐가 뭐야?
사람이 벌써 왔어?
네.
아, 오늘은 엔딩 봐야 되는데 이거?
에 오늘 제발 이혼하기. <laughs> 방제.
<laughs> 아, 왜? 이혼해야 돼. 결혼도 안 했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 일단 오늘 방제, 오늘 제발 이혼하기.
아, 내 방제는 그걸로 해놔야겠다. 오늘 제발 이혼 안 하기. <laughs>
<laughs>
Can't believe how much it spread.
간다!
That's how infections work.
우후후. 뭐야?
Oh, that looks pretty angry.
벌써 보스야?
나 뭘 해야 되는 거지?
잠깐만. 그니까. 잠깐만, 내가 이렇게 잡고 있을 수 있어.
아!
Down, Cody!
짜!
내가 잡고 있을 수 있네. 못 들어가게. 자식.
아파.
오케이. 이거 잡몹 있어. 잡몹 잡아야 돼.
오케이. 잡몹이 안 죽어. 아!
Nice enough, man.
일단 보스를 잡아놨는데 자기가 죽으면 난 어떻게 하지? <laughs>
잡는다!
단골대사.
이리 오세요.
네, 가는 중.
아, 와, 너무 예쁘다.
뭐야? 뭐야 이거? 스파. 자기야 여기 스파 있는데?
뭐지?
달팽이 친구 있어.
뭐야, 이거?
달팽이 친구 뭐야?
달팽이 있어?
달팽이 친구 있어.
와!
어, 뭐야?
들어와봐.
온천에 들어오라고?
아, 네?
Look more cozy.
<laughs> 오, 연꽃 뭐야?
우와.
Buzz off, thoughts.
아, 요렇게.
I need to find my...
<gasps> 그거 뭐야, 누워봐.
이 애벌레들은 뭐지? 아!
마사지 받는데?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이거. <laughs> 근데 약간 이상한 게 이게 부부가 쓰는 건데 3개가 있네.
잠깐만.
애 거까지 있나봐.
그러지 않을까? 와, 여기 이렇게 샤워하는 데도 있어.
어, 거까지 있나봐. 이게 같이 씻을까?
짜!
<laughs> 여기 명상할 수 있어. 난 나쁜 마음을 버리는 중이야.
제발 빨리 버리고 와.
명상. 아, 속세의 번뇌를 벗어던지고. <laughs>
저좀 빨리 벗어던지고 오라고 해.
알았어.
Do you recognize that plant?
야, 팔 길다.
No,
그러게.
뭐야?
I didn't plant. What about the first flower you planted in the greenhouse?
뭐지? 코스모스 종류인가?
뭘 먼저 심었지?
제일 먼저 심은 꽃.
You mean joy?
조이?
Is that joy?
꽃에다가도 이름 붙이는 거야?
I just wanted to make sure that joy would always...
어. <laughs>
There's still time, Cody.
어허.
Kill the infection and make your garden bloom again.
솔방울.
More purple crap coming up.
이거 뭔지 알아? 이거?
뭐?
이거.
We're gonna need some major
어딨어?
내가 보고 있는 거.
weeding, mate.
I think I've got the
뭔데?
이거
knack for it by
솔방울 아니야,
뭔지 알아?
now.
그냥?
Yeah, you do.
솔방울. 얘는
Thank you for helping me
응.
뭔지 알아?
out.
뭔데? 그건 몰라.
It's actually quite rewarding.
얘는 긴 솔방울.
Right? You have a threesome after all.
<laughs> 아니야, 저건
그래.
Find it satisfying to show me
사실 잣이야, 잣.
잣?
my way.
Lucky me, we're on the same team.
<laughs> 나 드림 생각하려다가 잘 참아서 잘했지?
잣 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작게 생겼다고 저거.
<laughs> 나 못하겠어.
<laughs> 왜?
<laughs> 보고 있는데? 흔들기 점프.
코디보다 멋.
어! 오케이. 사장님 이것도 소원해?
Fall off?
또 소원이야?
소원해 또?
<laughs> 대체 나한테 소원을 몇 개를?
난리 나지 그냥. 아우. 오.
오케이.
아우.
점프!
나 이거밖에 못 갔는데? 뭐야?
와, 진짜 우리 자기 너무 잘한다. 와.
뭐? 안 해, 하지 마. 가자. 됐어, 가, 그냥.
아이, 그네 재미없어. 다 커가지고 무슨 그네야. <laughs>
난 너무 상처받았어. 오늘 일기에 쓸 거야.
아, 설마 소원 줘야 돼 저걸로?
안 받을 거거든. 주기만 해라.
됐다. <laughs> 두더지.
Oh, the mole!
아, 땅굴이니까.
They ruined my garden. Okay, they're asleep. Just don't wake them up.
If we wake them, we're doomed.
혹시라도 깨면 우린 끝장이야.
Move.
조심하고 가보자. 그거 전부 다 flag 아니야? <laughs> 와, 이거 소리 게이지 있어.
엎어져서 자네.
그냥 가자. 아! <laughs>
일어났는데? 일어났는데?
자기 조심, 조심.
네, 쟤네 효과음 소리가 더 큰 것 같은데. <laughs> 아, 잔다.
짜! 두더지 깼어! 와!
<laughs>
아니 저기 장미 같은 거 저거 밟으면 소리가 크게 나네. 이거 나 간다.
빨리 와, 빨리 와.
한 마리가 아니야 이거. 한 마리가 아니야. 이 빨간색 밟으면 안 된다.
간다. 자기 바보야.
나 바보야?
응.
맞아, 너밖에 모르는 바보야. 맞잖아.
탈출했나? 됐다, 됐다, 됐다.
야, 막 와보든가! 에?
<laughs>
<laughs> 어, 흔들리는데? 어, 잠깐만, 여기 와, 가운데로 와봐.
아!
하나, 둘, 셋.
굿!
잠깐만, 이거 부수는 게 맞아?
응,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은데?
오, 오! 자식!
오. 저리 가.
두더지 쉑 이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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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자기야, 도망가! 도망가!
F! 아, 나 죽었다. <laughs>
아우, 와, 못 잡지. 잡게, 아, 잡네! <laughs> 이걸 잡네, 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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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같이 가자. 같이 가자고.
됐어. <laughs> 오, 산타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와, 돈! 잠깐만, 돈인데? 자기야, 돈인데? 돈이 저렇게 많은데. 뭐야?
어, 뭐야? <gasps>
슬로우 모션 잘 피해야 돼.
<laughs>
잘 피하지 그랬어. <laughs> 에이, 가자.
가자. 점프.
아, 귀여워.
어?
개구리가 달릴 수도 있어.
아, 여기구나.
우후!
둘 다 바보야.
아, 뭐야.
<laughs> 자, 열었어.
어, 열어줘. 딱. 응.
이러면은 이제 보스 보일 것 같은데?
오,
와, 난리 났다 여기. 뭐야? 뭐야?
뭐야, 우리 잡혔어?
촉수괴물이야. 다리가 있어.
어, 오,
와,
어,
저렇게 하면 근데 나 사과되는 거 아니야?
아, 토마토 있어.
<laughs> 토마토네?
옆에 뭐 나온다?
돌.
안 잡히는데, 저거?
내가 돌진할 수 있어.
아,
토마토 돌진! 아, 토마토의 힘! <laughs> 토마토 몸통 박치기!
가자, 가자, 가자.
아, 토마토 터짐!
뭐야?
토마토 터졌어.
아, 끝났어.
됐어.
됐다, 됐다.
내가 들어갔어. 오! 뭐야? 내가 조이 안에 들어왔어. 아래로 내릴게! 밑으로 내리는 중이야!
시끄러워.
아!
어, 오, 오, 어, 아프겠다. 머리 대야 되는 거 아니야?
모르겠어. 어떡해? 너무 많은데 여기?
아,
<laughs> 나 어떻게 둘 다 이래? 잠깐만. 계속 다가온다.
네.
에이, 카오스 자쿰. <laughs>
오, 맞는 말. 어,
나 이번엔 감자 돼?
그런가 봐.
감자! 감자 돌진! 감자 파워! 뒤져버려! 됐어. 나 조이한테 또 빙의 간다. 도와줄게. 야, 내린다. 팔. 팔 다 내려왔어. 타야 되나?
아, 잠깐만.
타는 건가 보다. 마지막에 머리인가 본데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뭐지, 이거 이렇게 같인가? 됐다, 됐다. 아우씨.
됐다. 머리! 머리, 허리, 다리.
됐다.
됐다. 아, 고름이었어 저게?
와, 꽃핀다. 정수리 딱 대. <laughs>
Can take your dream from you.
From you.
You give it up.
맞아.
아, 아, 우리 딸 오랜만에 보네.
오, 뭐야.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되면 되게 무서울 것 같은데. 난리 나지. 세 번째 조각. 와! 와, 조각. 마지막 조각이다. 가자!
야,
에휴, 열정 중요하지, 취미생활.
응.
와.
음.
오. 뭐야?
와, 어,
오.
와.
호호.
스피커
호호. 스피커, 조명, 마이크. 저도 솔직히 좀 귀엽잖아요.